자, 이번엔 퀴즈 삼, 세 번째죠. 퀴즈 삼. 그래서 퀴즈 삼 라고 쓰면 되고요. 다음에 제 남동생이 국을 먹고 있어요 라고 했어요. 여기 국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학교에서 수프로 가르쳤으면 그냥 수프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일단은 주어는 제 남동생이가 처음에 오고요. 다음 뭐 하고 있다? 먹고 있다. 두 번째로 써야 되죠. 그 다음에 국을이 세 번째로 옵니다. 제 남동생이었기 때문에 my brother이겠죠. brother. 다 먹고 있다 라고 했어요. 이거는 현재 진행형 써야 되기 때문에 비동사 뒤에다가 현재 분사 ing 써야 되니까 my brother이 삼인칭 단수니까 비동사는 is 써야 되고요. 먹다 하는 영어로 eat이죠. eat에 ing 붙여가지고 eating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is eating 하면 먹고 있다 라는 말이 되고 국은 soup이라고 씁니다. 그래서 soup 이렇게 쓰죠. 전체적으로 my brother is eating soup 하면은 제, 남, 제 남동생이 먹고 있어요. 국을. 이제 soup은 soup라고 그냥 받아줘도 되고요. 그 다음에 근데 이제 영어로 따질 때 soup이라고 쓰면 조금 이상하죠. 느낌이 아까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그래서 그냥 국이라고 써줘도 됩니다.